안녕하세요. 뉴미디어 캠퍼스입니다. 오늘은 네이버 광고에서 키워드 도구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사람들이 검색하는 키워드의 검색수와 함께 클릭률 그리고 해당 키워드의 광고 경쟁도를 알아볼 수 있는 방법으로 네이버 키워드 도구가 있습니다. 네이버 키워드 도구는 네이버 광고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네이버 검색창에서 네이버 광고라고 검색을 하셔서 네이버 광고의 페이지로 이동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네이버 광고에 신규 가입을 하거나 로그인을 할 수 있는 창이 나오게 되는데요. 만약 네이버 광고에 아이디가 있으신 분들은 아이디로 로그인을 해주시고요. 또는 신규 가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이버 아이디로 로그인을 할 수도 있으니 본인이 사용하는 아이디를 이용해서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만약 신규 가입을 하시는 분이라면 검색 광고 신규 회원 가입을 누른 후 약관 동의가 나오게 되고요. 아래로 내려보시면 가입 유형에서 사업자 광고주 또는 개인 광고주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사업자 광고주는 사업자 등록을 한 경우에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은 경우나 권한을 통해 다른 광고 계정을 관리하는 경우에는 개인 광고주 유형을 선택하면 됩니다. 회원 유형까지 선택해서 가입을 완료하셨다면 네이버 광고에 로그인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네이버 광고의 광고 시스템이 보이게 되는데요. 만약 실제 광고비를 사용하여 광고를 진행하시는 분들이라면 메인 창에서 광고비에 대한 내용을 간략하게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네이버 키워드 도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이버 키워드 도구는 우측 하단에 있는 키워드 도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키워드 도구는 도구를 눌러 키워드 도구를 선택해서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 키워드 도구에서는 원하는 키워드를 입력한 후 연관 키워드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키워드를 조회해서 어떤 내용들이 나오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최근에 눈이 많이 오고 날씨가 춥기도 했죠. 그래서 그와 관련된 키워드를 한번 선택해 보았습니다. 키워드는 한 줄에 하나씩 최대 5개까지 가능합니다. 3개만 작성해 보았고요. 조회하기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입력한 키워드 외에 연관 키워드가 아래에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연관 키워드와 함께 월간 검색수, 월평균 클릭수, 월평균 클릭률, 경쟁 정도, 월평균 노출 광고수가 나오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각 항목 옆에는 세모 모양의 도구가 있는데요. 이것을 클릭해서 오름차순 또는 내림차순으로 정렬을 할 수도 있어요. 블로그 제목을 정하거나 쇼핑 상품 등록 시에 사용할 키워드를 정하셔야 한다면 키워드 검색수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검색수가 많은 것은 사람들이 검색을 많이 한다는 것으로 그만큼 키워드의 경쟁도가 높다는 것인데요. 만약 내가 블로그를 처음 시작하거나 쇼핑몰을 처음 시작해서 내 블로그나 쇼핑몰의 경쟁도가 낮은 편이라면 처음에는 키워드 검색수가 낮은 것부터 선정을 해서 그 키워드를 공략해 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조회수가 낮거나 높은 것을 확인할 때는 오름차순 또는 내림차순 정렬을 이용하시면 되겠죠. 꼬막에 대해서 한번 조회를 해보았습니다. 월간 검색수는 PC가 8,500 정도, 모바일이 10,000건이 넘는 것으로 검색수가 꽤나 많은 편입니다. 꼬막의 연관 키워드 중 꼬막 구입이라는 키워드가 PC나 모바일에서도 검색수가 적은 편인데요. 만약 꼬막과 관련된 블로그 글을 작성하신다면 꼬막 구입 키워드를 사용해서 블로그 글을 작성하고 내 글이 상위에 노출되는지 한번 확인해 봅니다. 글의 노출은 바로 반영이 안 되기도 하기 때문에 몇 시간 정도 여유를 두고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만약 내 글이 상위에 노출되는 것이 확인되었다면 다음 글을 쓸 때는 꼬막 구입 키워드 검색수보다 높은 검색수의 키워드를 선택하면 좋습니다. 이렇게 차근차근 키워드 검색수가 높은 단계로 이동하며 키워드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네이버 키워드 도구에는 키워드 외에도 웹사이트, 업종, 시즌 월, 시즌 테마별로 선택을 해서 키워드를 확인할 수도 있는데요. 1월을 선택한 후 조회하기를 누르면 1월과 연관된 키워드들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네이버 키워드 도구를 활용해서 연관 키워드도 확인해보고 검색수, 클릭수, 클릭률 등도 확인하며 키워드 활용을 좀 더 효율적으로 해보실 수도 있습니다.